마시지 말라고요? 그래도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민트초코 소주 영상인데 이 뒤에 치킨만 처먹을 순 없잖아요. 일단 한 잔은 더 마셔야지. 아, 씨, 아니다, 이거 못 먹겠다. 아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방제대로 민트초코 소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, 맛있겠다. 브금 안 어울린다고요? 닥치세요. 자, 일단 오늘의 안주는 고추 바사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고추 바사삭 진짜 개오랜만에 먹는다. 너무 맛있겠다. 저 민초 좋아하냐고요? 나는 싫어하진 않아. 그러니까 있으면은 먹는데 내 돈 주고는 안 사 먹지. 근데 내 돈 주고 사 먹게 됐네요, 이번에는. 뭐 중립도 아니고 그냥 민초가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불러야 돼? 뭐 중립이고 뭐 반민초고 뭐 못 먹는 음식도 아닌데 저거를 왜 저렇게 붙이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굽네를 잘 먹는 사람이라면은 당연하게 시키는 고블링 소스 2개. 이 마블링 먹는 사람이랑 저 굽네 같이 안 먹거든요. 이 마블링 소스는 진짜 이해 못하는 영역입니다. 자, 그리고 얼음물에 담가둔 오늘의 주인공 민트 초코 소주. <laughs> 이야, 쩐다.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릴까요? 민트 초코 달콤한 소주. 내가 과일 소주도 사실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. 달달한 술은 좀 많이 먹으면은 좀 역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난 과일 소주도 잘 안 먹었는데 한번 향만 한번 좀 맡아볼까? <laughs> 오야, 잠시만. 오야, 향은 존나 좋은데? 와, 초코향 나니까, 야, 소주 냄새가 전혀 안 나. 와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오, 야, 뭐야? 그러니까 그냥 깡소주는 딱 따면은 진짜 알코올 냄새 심하잖아. 이거는 역한 느낌이 전혀 없는데? 한번 따라볼까? 오야, 뭐야? 나 병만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하늘색이네, 내용물도? 오, 야, 뭐야? 약간 가그린이야, 씨. 이거 가그린이잖아, 진짜. 자, 그러면은 영광스러운 민초 소주 첫 잔 한번. 향은 진짜 되게 좋아요. 향은 초코향이 진짜 세. 원래 이런 거 초코향 진짜 조금 들어가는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예, <laughs> 그래요. 일단 한 잔 좀 더 따라 놓고. 아, 솔직히 그냥 확 들이켜가지고 이 맛이 좀 애매하다. 확실히 초코향이 엄청 세긴 해. 한 잔 더 먹어봐야 할 것 같아. 한 번만 더 마셔보고 맛평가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. 아, 일단은 치킨 좀 한 입 먹으면서, 절대 입가심하는 거 아닙니다. 맛없어서. 그렇다고 맛이 있는 것도 아니긴 한데 치킨이랑 잘 어울리냐고요? 안주랑은 진짜 최악인 것 같아요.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맥주랑 치킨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궁합은 소주랑 치킨이 더 좋거든요. 아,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맛이 없는 건 아니야. 근데 첫 맛이 좀 구려. 오히려 삼키고 나서 향 올라오고 맛 느껴지는 거는 괜찮은데, 아, 나는 첫 맛이 좀 구린데? 진짜 소주랑 다른 치약 느낌이 좀 나. 그래서 약간 치약을 물 타서 마시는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 있어서 조금 역하긴 해. 초코 맛이 진짜 진해.
되게 진해. 이게 괜히 민트 초코라고 한 게 아니야. 달달해. 진짜 달달해. 애초에 근데 소주가 달달한 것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원래 소주가 좀 달달해서 초코향만 좀 첨가가 한 게 아닌가 싶어. 근데 확실히 향을 맡아보잖아? 초코향이 진짜 솔직히 초코 우유보다도 더 나는 것 같아. 소주가 달다고요? 아니 소주가 달지 그러면. 아니 원래 소주가 단맛이 있지. 아, 이 의린 놈들이랑 진짜 이거 술 얘기 이래서 못하겠다니까. 아니 소주가 달지 그러면은. 자, 세 번째 짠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아직 못 먹어본 맛이라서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어. 알코올 냄새가 진짜 별로 안 나. 아, <laughs> 좀 같은데 근데? 아, 세 번째 마시니까 좀 역하다. 아, 두 병 못 먹겠는데? 확실히 야, 진짜 여러분, 그래 이거는 소주 느낌이 아니라 확실히 가그린 맛이야. 아까 그냥 농담으로 색깔 가그린이라고 한 게 아니라 맞아, 진짜 가그린 맛이야. 야, 이거 못 믿겠으면 진짜 사서 먹어봐. <coughs> 왜? 내가 왜 역하다고 느낀지 이제 이해했네. 소주 넘기는 맛이 아니라 진짜 가그린 하다가 삼킨 맛이야. 누구세요? 아, 근데 죄송한데 검은색이라서 안 보여. 누구예요? 아, 수는 맛있냐고요? 아, 한번 사서 먹어보세요. 아니면은 다시 보기 돌려보시거나. 아허, 어디 지금 스포 하나. 혹시나 이거 보시는 분들 한 번씩 꼭 사드셔보세요. 아, 민트 초코 소주 진짜 맛있네. 안 산다고요? 왜요? 일반 소주랑 비교하면? 솔직히 말하면은 일반 소주가 더 <laughs> 맛있는 것 같아. 민트 맛도 안 어울리고 초코도 안 어울리고 같아. 그냥 과일 소주 사 드세요. 진짜 역해서 못 먹겠네 이거. 씨. 이거 한 병 어떡하냐? 나 두 병 샀는데. 아, 진짜 너무 맛없는데? 두 병이나 왜 샀냐고? 아니 애초에 한 병으로 안 취하니까. 아, 이제 야 마실 생각만 해도 살짝 역한데? 그냥 오늘 치킨 먹방하고 끝낼까? 민초 좋아하냐고요? 아니 난 애초에 민트 초코를 먹어. 내가 사 먹는 게 아니면은 그냥 그럴저럭 맛있게 먹는다고. 근데 진짜 향만 좋아. 와, 그냥 볼 때 이쁘고 향만 좋고 <laughs> 맛대가리는 진짜 더럽게 없어. 아, 나 진짜 못 먹겠는데. 근데 진짜 차라리 뭐 케이크 이런 거랑 먹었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단짠단짠은 맞다만. 마시지 말라고요? 그래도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민트초코 소주 영상인데 이 뒤에 치킨만 처먹을 순 없잖아요. 일단 한 잔은 더 마셔야지. 돈 아깝진 않아. 아니 소주가 뭐 비싸? 이거 편의점에서 사면 얼마 하지도 않는데. 한 잔만 일단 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이 변할 수 있으니. 아, 씨, 아니다, 이거 못 먹겠다. 아니 딱히 치킨이라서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아, 그냥 X같은 맛이야 진짜. 싫어. 불호해요. 아, 뭐 좋은데 이쪽에는 죄송하지만 아니 못 먹겠는 걸 어떡해. 아, 나는 욕해 진짜. 아직 이 정도나 남았어. 남은 거야? 이거 어떻게 처리한담? 소주를 좀 잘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나? 아니 뭔 선물이야. 편의점 가면 얼마 하지도 않는데 야, 택배비가 더 들겠다.
아, 잘못했다. 처음부터 맛있다고 해야 사람들이 속아가지고 먹어볼 텐데. 아, 이걸 나만 당하고 그냥 정의의 사도로 끝냈네. 아, 근데 진짜 민트초코 좋아하시는 분은 맛있게 먹을 것 같기도 해. 민트초코를 좋아하고 과일 소주도 좋아하는 사람은 먹으면은 뭐 그럴저럭 나쁘지 않게 먹을 것 같다. 나다? 근데 <laughs> 100% 보장은 못합니다. 그 두 개를 다 맛있게 먹는다고 쳐도 이거는 좀 다른 맛이기 때문에 베라 가면 민초만 먹는다고? 아, 그거는 살짝 돈 아깝긴 한데. 내가 늘 말하잖아. 배스킨라빈스 가면은 첨가된 재료가 비싸게 들어간 것만 먹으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. 내가 제일 화가 나는 사람들이야. 베라 가가지고 바닐라 먹는 사람들이랑. 에휴, 무조건 조각 치즈 들어간 거 먹으라고 하잖아. 슈팅스타 맛있는데 많이 드세요. 돈 기부하면서. 슈팅스타 그거 그냥 아이스크림 도매점 가가지고 사면은 콘 하나 800원에 사는 거를. 슈팅스타 우리 엄마가 좋아하시던데 어쩌라고. 만약 마신다면 추천하는 거? 진짜 그나마 비슷한 달달한 거랑 먹거나 뭐랑 먹어야 되냐? 쓴 거? 쓴 게 뭐 있지? 인삼 한 입씩? 아니면 도라지 한 입씩? 아, 진짜 역한 달달함이라니까? 그냥 소주 느낌도 아니야. 진짜 가그린이 진짜 초코맛 가그린 삼키는 맛이야. 아니면은 그 옛날에 애들 전용 치약 초코맛 치약 이런 거, 그런 걸 양치하다 그냥 삼키는 느낌. 역해 진짜. 내가 웬만해서 술 마시면서 역하다 이런 느낌 잘 안 나는데 이거는 진짜 좀 심하게 역하네. 나 진짜 웬만해서는 술 안 거르는데 아, 못 먹겠다 이건. 내 입에 너무 안 맞는데? 진짜 이번 연도에 먹은 괴식 중에 난 제일 맛없어. 이게 진짜 제일 완성품 괴식이야. 오징어 젤리요? 아유, 양반이지. 아니 뭐 카레 치약이 낫냐 이게 낫냐 그딴 얘기를 하고 있어. 카레 치약은 카레 맛이 안 났다고. 아니 그리고 나도 이거 원래 순살 시키려고 했는데 없더라고. 왜 내 지점에는 순살이 없지? 그냥 윙이랑 하나밖에 없던데. 섭섭하네. 고추바사삭은 순살인데. 이거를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까? 사실상 분량은 그냥 고추바사삭 먹방인데. 아, 근데 너무 맛있네. 나 심지어 어제 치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? 내가 지금 배가 고픈 것도 아닌데 너무 맛있네. 내가 오늘 좀 걱정했던 게 6시인가? 그쯤에 마라탕을 먹었어가지고 배가 하나도 안 고팠는데 너무 개맛있네. 타임을 좀 잘못 잡았는데도 개잘 들어간다. 맛있게 산다고? 야, 맛있는 거라도 먹고 살아야지. 하루 종일 야, 돈 쓰는 게 내가 한 달 동안 돈 쓰는 게 먹는 거밖에 없는데 먹는 거라도 맛있게 먹고 살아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그런 건가? 앞에 맛없는 걸 먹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가? 아, 고맙게 생각해야 되네. 입맛 없으신 분들 이거 꼭 약주로 한 잔씩 하고 드세요. 개잘 들어가는데? 야, 고추바사삭이 근데 잘 만든 거네. 어제 치킨도 이 정도로 맛있게 먹지 않았는데 내가 왜 이 맛있는 걸 두고 다른 걸 시켜 먹고 있었지? 진짜 맛있게 드신 애가 아니고 진짜 맛있어. 야, 존나 맛있네. 뭐지? 나 배고팠나? 아닌데. 고추바사삭 한번 먹어봐야겠네. 아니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단 말이야? 인생 절반 손해보고 사네. 자, 여기서 이제 살짝 느끼할 때 코카콜라. 코카콜라.
아, 이게 인생이지. 인생이 뭐 더 있나? 아, 열심히 살고 나서 맛있게 먹는 거 그게 인생이지. 민트초코 소주요? 따라는 놓겠습니다. 먹진 않을 거예요. 아니 이렇게 따라두니까 색깔이 보인다. 내가 아까 들었을 땐 색깔이 별로 안 보였거든? 드니까 안 보이는데 놓으니까 보이네. 아, 이거 사람 다 처먹고 있는데 변기물이라뇨. 후기요? 같다. 그거 말고 더 할 말이 없습니다. 아니다, 첫 입까지는 맛있어. 처음 한 입도 첫 맛은 맛있는 건 아니고 삼키고 넘겼을 때 뭐 나쁘진 않네였는데 두 번째 잔부터는 이제 환상이 싹 깨지면서 구리다. 별점을 준다면은 5개 만점이라 치고 많이 줘도 1.5? 거기서 1.45도 초코향이 좋아서 후하다고? 아니 뭐 벌칙으로 걸리면 한 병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야. 근데 와 맛있겠다 생각하고 내 돈 주고 먹어가지고 먹으면 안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맛. 아니 근데 나를 못 믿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씩 꼭 사서 드셔보세요. 이거는 먹어봐야 이해를 해. 나는 또 먹어봤는데 맛있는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. 믿는다고요? 사람을 되게 쉽게 믿네.